에프에스디의 반값인 이에이피를 한국에도 출시했습니다. 이에이피는 Enhanced Autopilot의 줄임말이고 한국어로는 향상된 오토파일럿이라고 합니다. 기존 오토파일럿, 차선 유지, Auto Steering에서 Navigate on Pilot, 자동 차선 변경, 자동 주차, 차량 호출 기능이 추가된 것입니다. 솔직히 Navigate on Pilot은 별로 땡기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만 작동을 하고 완전 자율주행도 아니기 때문이고요. 자동 차선 변경이나 자동 주차, 차량 호출 기능은 조금 땡기긴 하는데 이걸 사백오십만 원 주고 사기에는 살짝 고민이 됩니다. 전에 타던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는 자동 주차가 되어서 가끔 편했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를 살펴보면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뜻인데 한국에서는 에프에스디를 구매를 해도 신호등, 정지 표지판 인식, 시내에서 자동 주행 등이 아직 출시 예정입니다. 즉 한국에서는 이에이피만 사도 기능을 다 쓸 수 있습니다. 물론 FSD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 곧 모든 기능을 다 지원하게 되면 에프에스디를 사는 것도 좋을 듯 한데 지금은 이에이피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도 사고 싶은데 이 채널이 대박이 나서 구독자가 십만이 된다던가 하면 에프에스디를 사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미국에는 월 백구십구 달러 정도면 구독 서비스로 에프에스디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아직 한국에는 나오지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가격이 또 올랐습니다. 제가 모델 쓰리 스탠다드 플러스 살 때 오천오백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육천사백만 원으로 오르더니 지금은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모델 Y Long Range 기준으로는 대략 팔천오백만 원 하던 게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지금 테슬라를 사라고 하면 저는 못 살 것 같습니다. 너무 비싸서요. 그런데 제 차는 그대로인데 현 시세로 칠천만 원짜리 차를 타는 사람이 되어서 그냥 괜히 기분은 좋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